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의 타운하우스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개 동에 삼십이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도보 가능한 학세권 타운하우스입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이십 평, 실사용 삼십사 평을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교통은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은 도보 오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지티엑스-A 구성역이 자차 오 분, 또 기흥역 자차 칠 분, 또 죽전역 자차 십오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가 좋은 용인 기흥구의 타운하우스입니다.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는 저희가 현재 은행 감정 심사 중으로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 드리고요. 또 실입주금은 적은 금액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실내 구조와 또 햇살 좋은 용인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고 또 우측에 신발장 두 칸 되어 있고요. 슈 드레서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갔을 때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좌측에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예약하는 버튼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거실과 주방의 공간이 넓게 되어 있는 기준층 세대이고요. 정면으로 바로 주방이 보이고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남동향이고 좌측으로 보이는 창은 북동향, 북동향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공간 넓게 되어 있고 또 벽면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거실과 주방이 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 곳은 거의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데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벽면과 바닥이 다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인테리어가 예쁜 용인 신축 빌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소파 배치하시고 우측에 아트월 공간에 티비 배치하셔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창이 두 군데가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주방 공간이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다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쁜 의자 놓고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이 아일랜드 식탁을 조리 공간으로 하고 또 이쪽 공간에 식탁은 사 인용에서 육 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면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예, 우측에 광파 오븐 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엘지 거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넓게 되어 있고요. 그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의 벽면에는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동선이 기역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에 하츠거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서도 좋고 또 주방 공간이 꽤 넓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이 공간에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인데요. 이제 예쁜 그릇 같은 거, 냄비 같은 거, 뭐 안 쓰는 물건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측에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안방 공간은 지금 침대 킹 사이즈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좌측에 뭐 두 칸 되어 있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붙박이장을 짜신다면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새로 설치하셔도 공간은 넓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에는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 욕실인데요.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하고 세면대, 또 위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방에 붙박이장만 따로 짜셔서 사용하시면 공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이 이 방 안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나비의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배치한 것처럼 아이들 싱글 침대 배치하고 책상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 네 칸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배치한 것처럼 아이들 침대하고 책상 배치하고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욕실인데도 밝은색 타일을 했는데 그레이 톤으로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와 세면대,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어서 공용 욕실도 사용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기준층 세대를 안내 드렸는데요. 거실과 주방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거실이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개방감이 좋은 용인 신축 빌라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